해주고 대검찰청에서 조사 안 해주고 범죄를 저지른 그 사람들 손에 다 이관시키는 거예요. 이게 공정과 상식을 그 선을 넘어선 거죠. 아주 그 공정과 상식이 통하지 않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참 대통령 귀중으로 이렇게 사람들을 써서 피고소인들을 써서 신고를 했는데 그냥 통영경찰서로 보내버렸어요, 이걸. 그럼 생각해 보세요. 제가 여기 USB에 이 사람들이 잘못한 것들을 녹음해가지고 보냈는데 이것을 범죄를 저지른 사람 손에다가 이걸 준 거예요, 그냥 다 증거를. 그럼 그 사람들이 그거를 들어보니까 자기들이 했던 범죄들이 다 나오잖아요.